치과 가는 중. 그리고 매우 배가 고프지. 진짜 배고파다. 왜 이렇게 아침만 되면 배고픈지 모르겠어. 배고파. 이렇게 아침부터 나가보는 것도 너무 오랜만이야. 어디 있을 거야? 여기 있을 거야? 알겠어.
아유, 손 조심해, 잡아.
아! 아니?
그래요.
물. 헐! 물 1,000원이야? 아니, 무슨 물이 1,000원이야? 무슨 물이 1,000원이야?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아, 추워. 물 얼마게?
500원?
어?
1,000원이야?
얼마게?
2,000원이야?
900원이야.
비싸다.
대박이지? 성월이 와서 밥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. 치과 다녀와서. 안녕하세요. 아, 맞다. 여기 신발 벗어야 되지. 이모, 저희 칼국수 3개랑요, 만두 하나요.
아씨 연말에 먹어? 아니 아니
그치,
애들이 말하면 밥을 먹으면 왜 튀어나오고 면을 먹으면 튀어나온다는 걸 알겠어. 웃음이 나지?
무슨 말이지?
안 먹어봐서 몰라. 만두는 먹을 수 있을까?
내가 한사장에서 꽁꽁 같이 가졌지.
먹을 수 있네.
만두 귀엽지?
배부르다.
농협 저장 적립할 수 있는 그걸 얘기하는 건가?
양말 벗을 거라고.
앉아서 신어야 돼?
어.
아, 이거 큰일.
발 더러워지는 거 싫어. 안녕히 계세요. 미시오.
힘없어.
아, 배불러. 얼른 집에 가자.
잘 안 들려서 그럴 수도 있어.
배부르다. 아이고, 힘들어. 이거 멤버십 2차. 두 개 해가지고 내가 모자이크를 열심히 하고 있겠지. <laughs> 하나만 뜯어볼게요. 에? 에? 이게 다야? 진짜로? 이게 다야? 진짜 레전드다. 진짜 너무 커가지고 부끄러워서 못 들고 다닐까봐 걱정했는데 그럴 일 없잖아. 오, 이건 좀 괜찮다. 이건 좀 괜찮네. 길이, 티가, 티가, 와, 귀여워. 이거는 핸드폰 넣고 다녀보겠다. 이건 좀 귀엽네. 이런 거랑. 그래서 이거는 다시 장롱으로 들어가겠군요. 지금 영상 뭐 얼마나 들려나? 치과를 다녀오긴 했는데 다음 주에 다시 만납시다. 안녕. 나 눈이랑 놀다 올게. 제가 말이죠. 이런 장갑을 또 옛날에 샀죠. 그래서 눈사람을 만들러 갈 거예요. 눈발이 날리는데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눈 봐요. 백설기. 레전드. 애기들 있네. 어때? 나 애기들 있어도 잘 놀 수 있어. 우와, 뽀드득거려. 대박. 성공했어. 이렇게 들어가지고 <laughs> 지옥에서 <laughs> 야, 떨어지지 말라고. 내 눈사람 이렇게 지옥에서 온 것 같지? <laughs> 지금 이렇게 있고요. 이것만 찍고 아까 원래 자리로 다시 가져다 놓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저는 바로 갖다 놓고 집에 들어갈 겁니다. 영상 진짜 끝. 안녕.